가압류 신청 취하 및 집행 해제를 위해선 어떤 서류가 필요한가요? 가압류 신청 취하와 집행 해제를 위해서는 취하서 또는 해제 신청서와 함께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취하서에는 가압류 신청을 철회한다는 의사를 명확히 기재하고 해제 신청서에는 가압류 집행을 해제해달라는 요청을 서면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취하나 해제 신청이 이루어졌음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권자가 채무자의 채무 이행 상황이나 법원의 판결 등을 통해 가압류를 해제할 필요가 없음을 입증하는 자료를 함께 제출할 수 있습니다. 가압류 신청 취하와 집행 해제를 위한 서류는 법원의 규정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법원에 제출된 모든 서류가 정확하게 작성되어야 하므로 필요한 서류를 사전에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